네, 안녕하십니까. 뮤지컬 미드나잇 액터 뮤지션에서 맨으로 인사드리게 된 박유덕입니다. 반갑습니다.
맨 역할로 참여하게 된 황두현입니다.
이규학입니다.
작년에 비지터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렸는데 이번에 새롭게 맨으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행복한 공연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십사 년을 또 함께할 수 있어서 기대가 정말 많이 되고요. 또 좋은 배우들과 같이 연기할 생각하니까 어, 감회가 참 새롭습니다.
작품이 가지고 있는 메시지, 음악의 힘, 악기의 힘이 너무 좋아서 아, 이 작품 꼭 참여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참여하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어, 많이 놀라실 것 같습니다. 네, 놀란 마음 진정, 진정하시고 가라앉히시고 함께 즐겨주시면 너무너무 행복한 공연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겨울 또 이천이십사 년 새해까지 저희 미드나잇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준비할 테니까 많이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책에서 읽었던 내용이 있어요. 음, 조금 거창한 말일 수도 있긴 한데 예술이란 덮어놓은 것을 들춰내는 것이라는 그런 내용이 담겨있는 어떤 책을 본 적이 있었는데 어, 이 작품은 진짜 좋은 예술 작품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관객분들이 또 그런 부분들 느껴주시면 참 재밌는 좋은 공연이 될 것 같습니다.